네, 계속해서 정치권 소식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고성국 박사, 최창렬 용인대 교수, 서종섭 전 시사저널 편집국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검찰이 요즘 좀 시끄럽습니다. 강원랜드 수사 외압 의혹으로 사실상 항명 사태에 직면했던 문무일 검찰총장 정면 돌파를 선언했습니다. 박상기 법무부 장관도 총장의 정당한 지휘다, 이렇게 문 총장에게 힘을 실어주고 진화에 나서고 있는데 아, 검찰 입장에서는 좀 당혹스럽고 곤혹스러운 상황인 것 같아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어제 이제 문무일 총장이 출근길에 기자들과 만나서 검찰권이 바르고 또 공정하게 행사되도록 관리 감독하는 것이 검찰총장의 직무라고 생각한다라면서 정면 돌파 의지를 확실하게 밝혔고요.
예.
박상기 법무부 장관도 검찰총장에게 국민적 의혹이 없도록 신속하고 공정하게 처리해 줄 것을 당부했다. 아, 이렇게 이제 기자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문 총장에게 좀 힘을 실어주는 듯한 그런 언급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예. 예. 예.
내일 이제 그 강원랜드 채용비리 수사단에서 어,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어, 주장을 한 김의현 대검 반부패 부장 또 최종원 남부지검장에 대한 기소 여부를 결정하는 전문 자문단 회의가 내일 열립니다.
음. 예. 예.
거기에서 이 두 사람에 대해서 기소 여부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내리느냐, 이것이 이번 사태의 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음. 그렇군요. 전문 자문단 회의라는 게 원래 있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사실 이런 것도 좀 생소한 그런 이름인 것 같은데, 자, 안미현 검사 징계를 검토 중이다, 이런 얘기도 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예, 대검에서 이 안 검사가 이른바 검사 윤리강령을 위반했다라고 보고 징계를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검사 윤리강령 이십일 조에는 검사는 수사 등 직무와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검사의 직함을 사용하여 대외적으로 그 내용이나 의견을 기고 또는 발표할 때는 소속 기관장의 승인을 받는다. 아, 이렇게 이제 규정이 돼 있거든요.
보통 모든 조직에서 그 정도는 이제 통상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뭐 통상적으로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대검은 안 검사가 이 부분을 위반했다라고 보고 현재 적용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위반했다. 그렇군요. 자, 내일 있을 전문 자문단 회의가 이번 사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만약 어, 기소 쪽으로 결론이 난다면 문 총장도 이 외압 책임을 피하기 힘들어지지 않을까. 만약 또 불기소 쪽으로 결론이 나면은 아, 상처는 받고 뭐 리더십이 금세 회복되지는 쉽지 않으면서 아, 수사를 지휘한 그 지휘부 내지는 어, 검사들이 너무 과민한 반응을 보인 거 아니냐, 이런 또 비판을 피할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어, 이번 상, 사태 어떻게 봐야 될까요, 고 박사님?
수사지휘권을 행사할 수 없는 검찰총장, 이걸 검찰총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어, 지금 문무일 총장은 정당한 수사지휘권을 행사한 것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그런데 부하인 검사가 그걸 외압이라고 느꼈다고 지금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문제가 뭐 내일 어떻게 결론이 나든 이미 문무일 총장은 사실 심각한 상처를 입어버렸습니다.
예. 예. 그렇죠.
검찰총장이 물론 뭐 인사를 통해서 또는 여러 가지 그 이 수단을 통해서 이 검사를 지휘할 수 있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권위입니다.
예. 음.
예, 존중할 만한 권위.
음.
그래서 우리 뭐 많은 영화, 검찰 다룬 영화 보면 뭐 거악과 전쟁하기 위해서 검, 검사들이 고군분투하다가 마지막에 누구한테 기댑니까? 결국 총장님 결단 기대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그 총장의 한마디로 정말 목숨 걸고 거악과 싸우는 게 우리, 우리가 보는 바람직한 검사상 아닙니까?
예.
그 검찰의 모든 권위의 총합이 검찰총장이거든요. 그런데 이 검찰총장이 지금 부하 검사에 의해서 외압 당한, 외압 가해한 사람으로 지금 이렇게 공개적으로 문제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문무일 총장의 리더십은 이미 절반 이상 꺾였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 문제는 더 심각한 것은 이런 사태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예. 예.
검경수사권 조정이라고 하는 검찰 조직으로서는 정말 가장 중요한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 이미 박상기 법무부 장관과 공개적으로 갈등을 빚은 바가 있고요.
음. 그렇죠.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된 검찰총장이지만 문재인 정부가 일 년 동안 어, 강행해온 적폐청산과 관련해서 어, 정부와는 좀 다른 목소리를 내면서 또 갈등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예.
근데 이 과정이 다 문무일 검찰총장한테는 부담과 상처로 쌓여온 건데, 이것이 마침내 지금은 내부의 일종의 항명성 문제 제기로 저는 완전히 이 지금 이 극한 상황까지 갔다.
예. 음. 내부에 뭐 흔들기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더라고요.
뭐 저는 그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라면 저는 문무일 총장 마음속으로는 사표 여러 번 이미 썼을 거다.
예. 예.
예, 저는 그런 느낌을 좀 갖습니다.
예. 조 교수님.
일단 지금 언론에서 일부 언론이 검란이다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항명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
예.
이 출발이 이제 권성동 법제사법위원장의 수사에 관련된 거예요.
예.
권성동 의원이 강원랜드 비리 채용, 채, 채용 비리에 이제 관련돼 있다라는 건데, 법제사법위원장이기 때문에 검찰총장이 이 이제 권성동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려 하는데 문무일 검찰총장이 제동을 걸었다라는 게 수사단의 주장인 것이고, 그리고 또 특히 대검 간부 두 명이 연루돼 있어요, 지금.
예. 음.
어, 그 두 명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여기서 문제가 불거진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앞서 다 설명하셨으니까 제가 중언부언할 건 없는데, 내일 전문자문단 회의에서 이제 이 결정이 날 텐데, 아까 앵커께서 이 전문자문단 회의가 이게 이번에만 있는 거냐?
음. 저는 좀 생소한데요.
근데 이게, 이게 팔 일 날 결정된 거예요.
예.
전문자문단 회의는. 그 전에 있던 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 전에 있던 거는 이제 검찰 수사심의위원회.
예.
검찰 수사심의위원회라는 거는 외부 인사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고, 그 여러 명의 상당히 많은 수의 그 사람 중에서 열다섯 명을 풀로 뽑은 거니까 비교적 좀 객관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음.
근데 이제 이 전문 자문단은 대검과 수사단이 서로 양쪽이 추천하기로 했는데, 수사단의 주장에 따르면 수사단이 그 추천한 인사들을 배제했다라고 이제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예.
대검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라서 이 전문 자문단의 어떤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는데, 일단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수사지휘권 행사했다 아니다라고 이제 이 갈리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아무튼 이 최종적으로 영장 청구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건 검찰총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나치게 위원회에 맡겼다라는 그런 비판이 따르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이에 대해서 이제 검찰총장은 이게 우리의 민주주의적인 과정이고 진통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단 말이죠.
음.
근데 대개 검찰 법률가의 입에서 민주주의 과정이다 이런 말은 좀 생소하게 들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보기에 따라서는 검찰 개혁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의식한 측면도 있고, 또 아닌 게 아니라 권성동 의원이 법제사법위원장이기 때문에 그것을 의식하고 특히 공수처 같은 것들을 의식해서 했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아무튼 문무일 검찰총장이 이번에 상당히 곤혹스럽게 돼서 내일 결론에 따라서 상당한 것도 거취 문제까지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예. 음. 예. 예, 내일 전문 자문단 회의가 있는데 과연 어떤 결정을 내려서 자, 검찰총장에게 조금 힘이 실릴지 아니면 아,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 더 흔들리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국회로 좀 가보겠습니다. 여야가 합의한 드루킹 특검법 처리 시한이 벌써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야당이요, 김경수 의원 수사 대상 포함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강하게 압박하고 있습니다. 김성태 원내대표의 발언 직접 들어보시죠.
이 특검법에 김경수가 수사 대상에서 빠진다면 이 특검 왜 합니까? 드루킹 사건 축소 은폐 의혹과 관련된 사항, 그리고 민주당 김경수 의원을 비롯한 사건 관련자 그 누구도 포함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특검은 특검답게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특단의 방안을 결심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밝혀둡니다.
자, 김성태 원내대표 아직도 좀 홀쭉한 것 같은데 또 특단의 방안 결심하겠다 했는데 무슨 방안 할까요?
어, 생각보다 뭐 여러 가지 이제 교착 상태에 빠진다고 판단을 하고 어제 오후에 갑자기 이제 기자회견을 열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번 특검 부분에서 김경수 전 의원이 빠진다는 것은 이거 속아 우, 웃을 일이다.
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특검다운 특검이 되지 않는다면 특단의 결심을 할 수밖에 없다.
음.
이렇게 이제 밝혔는데 일단 국민들에게 여야가 내일까지 특검과 추경을 동시 처리하기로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예.
아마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어, 김성태 원내대표가 만약 그 김 전 의원이 포함되지 않는다면 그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어떤 결심을 하는 것 아니냐, 동시 처리가 어렵다는 이런 입장을 밝히는 것 아니냐라는 뭐 그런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사 일 만에 또 합의했던 게 파기가 될 수도 있다, 이런 경고일 수도 있는데요. 자, 어제 조선일보가 김경수 전 의원 드루킹에게 전화를 걸어서 도모 변호사에게 센다이 총영사직을 제안했다는 보도가 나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김경수 전 의원 측 반발하고 반박을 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 조선일보가 이제 드루킹의 경찰 진술 내용을 인용하는 형식으로 해서 이 오사카 총영상, 총영사직 추천을 이제 무위에 그친 이후에 에, 김경수 전 의원이 직접 드루킹 김 씨에게 전화를 걸어서 센다이 총영사직을 제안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드루킹 김 씨 측에서 아, 거기는 너무 한직이다, 아, 이렇게 해서 거절했다, 이런 보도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김경수 전 의원이 어제 대변인 명의의 입장문을 내고 반박을 했습니다.
예.
어, 사실을 왜곡하는 조선일보의 의혹 부풀리기다라면서 특검을 통해 실체적 진실이 밝혀질 것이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부인을 했습니다.
예. 그렇군요. 지금 현재 센다이 총영사가 누구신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한직이다 이런 얘기 들으면 굉장히 일할 맛 안 나겠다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인데, 자, 센다이 총영사 제안 놓고요. 여야 간 공방 또 벌이고 있습니다. 여당은요, 수사 기밀을 유출했다, 이 경찰의 화살을 돌리고 있고요. 야당은 이런 걸 숨기려고 특검 반대했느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두 분 이 의견 어느 쪽에 더 공감을 많이 하십니까? <laughs> 먼저 예, 최 교수님.
저, 그, 그 조선일보가 보도했다라는 건요. 지금 그 드루킹이 검찰에서 그렇게 진술했다는 것을 보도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 뭐 언론사에게 책임을 돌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기본적으로.
예.
기자가 어쨌든 취재를 해서 보도를 했겠죠. 요즘 뭐 기자 취재가 발표하는 걸 그대로 쓰지는 않잖아요. 뭔가 여러 경로 통해서 이제 취재를 해서 그, 그 결과를 해서 이제 보도가 된 것이기 때문에 특정 언론사를 가지고 문제 삼을 필요는 없다고 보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이제 문제는 그겁니다.
확인을 하죠. 예.
지금 드루킹 특검법을 합의했잖아요. 내일 통과시키기로, 추경과 같이 통과시키기로 했는데 거기서 이제 대통령 선거와 김경수 의원 이런 것들은 빠졌었잖아요.
예.
그 특검 법안에서 말이죠.
예.
근데 문제는 거기에 이제 드루킹 어, 사건과 관련된 드루킹 일당의 이른바 일당과 관련된 사안, 불법 행위, 그 여론 조작 행위 등이 나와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사항 이런 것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여야의 그 해석 차이가 심각하게 존재할 수밖에 없죠.
예.
그러나 일단 상식적으로 볼 때 관련됐다, 연관됐다 이러한 표현들은 굉장히 포괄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포괄적이라면은 특검 법안이나 이런 데서 김경수 의원 그리고 대통령 선거에 그 단어가 빠졌다 하더라도 그것과 관련된다면 당연히 수사할 수 있는 거겠죠.
음. 예.
그래서 어, 특검 아니라 특검 더한 것도 받겠다라고 김경수 의원이 이미 전 의원이죠. 일단 사직서도 처리됐으니까 전 의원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민주당이 과민하게 지나치게 김경수 의원 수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음. 음. 근데 이 경찰 수사 유출한 거 아니냐, 이거를 문제 삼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전 그 이른바 이제 피의자 이제 사실 공표,
피사실공.
예.
공표잖아요. 이제 그 얘기는 많이 나왔던 얘기들이에요. 우리나라 그 뭐 검찰이나 경찰을 막론하고 수사 과정에서 계속 제기됐던 얘기이기 때문에 새삼스러울 건 없다고 생각하고 저는 일종의 어떤 정치적인 공방이나 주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고 박사님.
그 김성태 원내대표가 답답하니까 특단의 대책을 얘기한 것 같은데, 음,
예. 근데 특단도 가끔 나와야지 이렇게 주로 나오면은 특단이 특단이 안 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음, 아, 그렇죠.
예.
그런데 이렇게 협상한 사람이 김성태 원내대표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본인은 더 답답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이 협상안이 발표된 직후에 이거는 야당 입장에서는 아무리 점수를 많이 주려고 그래도 육 대 사 정도로 좀 불리하게 협상이 된 것 같다, 이런 논평을 제가 여기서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하루 이틀 지나면서 이 보수 세력의 또 한국당 내에서도 야, 이 협상 이거 완전 무늬만 특검 아니냐, 뭐 하여튼 뭔가 좀 심각하게 잘못한 것 같다, 이런 문제 제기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세 가지가 문제라는 거예요.
예.
첫째는 어, 김경수 의원과 관계자들이 특검 수사 범위로 정확하게 적시되지 않은 점.
그렇죠.
두 번째는 경찰 검찰의 부실 수사와 관련된 부분이 적시되지 않은 점.
예.
세 번째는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특별검사의 수사 의지에 맡길 수밖에 없는데 그 특별검사의 선임 방식이 대한변협에서 네 명 받아서 국회에서 두 명으로 추리고 대통령이 그중에서 한 명 하는 이 방식.
예. 맞습니다. 예.
말하자면 더불어민주당이 처음부터 주장했던 이 방식을 그대로 받아들인 점.
음.
그렇다면 수사 범위, 수사 특검의 그 이 선임 방식 모두가 다 사실상 여당 주장대로 다 된 건데 야당 입장에서는 특검 받는 것 말고는 한 게 뭐 있느냐.
예. 예.
그러면서 많은 걸 우리가 주지 않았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는 보수 세력의 이런 불만과 비판이 김성태 원내대표한테 어떤 형태로든 전달이 돼서 어, 김성태 원내대표가 특단의 조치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게 됐다고 생각하는데, 뭐 꼭 그런 정치적 맥락에서가 아니라 다 떠나서 지금 재판 과정에서 다시 서유기의 공식적이고 공개적인 진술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대선 전부터 시작이 됐다.
네, 그거는 재판 과정에서 자기가 얘기한 거를 기자가 취재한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다음에 어, 이 문제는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경찰에서 나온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이건 무슨 저 이 기자가 아 그러니까요.
없는 얘기가 나온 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박범계 저 이 의원도 피의사실 공표로 지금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예. 대변인이 예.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속속 드러나고 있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여당의 주장대로 김경수 의원 특검에서 제외하고 이런 식으로 과연 특검을 할 수 있겠는가?
음. 예. 음.
저는 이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특검은 국민적으로 용납되지 않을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차제에 어, 특검법을 통과시키는 게 십팔 일로 돼 있으니까 이 특검법 통과시킬 때 명칭을 바꾸는 게 어렵다면 그 내부 안에 조금 더 분명하게 어, 수사 과정에서 김경수 의원을 비롯한 관련자들, 그다음에 부실 수사 의혹을 받고 있었던 경찰과 검찰에 대한 부분들을 적시하는 것이 어떤 형태로든 이 논란을 좀 생산적으로 마무리하는 어, 그런 길이 아니냐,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음. 음. 그렇군요. 자, 나흘 전에 어, 도지사로 출마하는 네 명의 현역 의원 사직서가 처리가 되면서 아, 추경 처리 합의가 됐습니다. 근데 김성태 원내대표가 특단의 대책이라는 게 추경 처리 뭐 거부하겠다 뭐 이런 거 말고는 특별히 없어 보이는데, 자, 민주당의 홍영표 원내대표 입장도 한번 들어보시죠.
여야가 어, 정해진 시간 내에 추경을 반드시 통과시켜 주실, 주셔야 어, 민생의 고통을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나머지 그 여러 가지 합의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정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어, 그런 국회로 이번에 국민들에게 신뢰를 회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북한이 어제 발표를 하면서 그 잉크가 채 마르기도 전에 이런 표현을 썼는데 지금 국회가 나흘 전에 했던 합의, 잉크가 거기에 뭐 사인을 아마 했을 겁니다.
예,
잉크가 겨우 말랐을까 싶을 때 이 또 합의 불발되는 거 아닌가, 뭐 갈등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자, 민주당이요, 차기 국회의장 후보로 육선에 문희상 의원 선출했는데 야당은 무슨 소리냐, 우리가 똘똘 뭉치면 우리가 할 수 있다, 이런 분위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어제 민주당이 이제 국회의장 후보 경선을 통해서 육선의 문희상 의원이 육십칠 표를 얻어서 사십칠 표를 얻은 오선의 박병석 의원을 누르고 민주당 국회의장 후보로 확정이 됐습니다. 이, 이 민주당은 국회의장은 일당이 맡는 게 그동안의 국회 관례였기 때문에 절차상 문제가 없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예.
야당은 국회법에 따르면 국회의장은 국회의원들의 자유로운 표결에 의해서 결정하게 돼 있다, 이렇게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인데, 국회법에 따르면은 이제 신임 의장은 국회의장의 임기 오 일 전에 선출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은 이십구 일이 이제 정세균 현 국회의장의 임기이기 때문에 이십사 일까지는 국회의장을 뽑아야 된다.
예.
뭐 그러면 절차상 문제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하지만 야당은 뭐 일당이 맡는 것은 관례였을 뿐이다.
음.
이건 어차피 국회의원들의 표결로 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지금 국회가 뭐 만신창이 국회가 돼 있고 추, 추경도 처리가 안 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국회의장 후보부터 먼저 뽑는 것은 이것은 오만한 행위 아니냐, 이런 또 비판하는 논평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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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마 이제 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내고 있습니다.
예.
그 재보궐선거가 유월 십삼일 날 이루어지잖아요. 열두 곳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민주당은 뭐 자신들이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을 거고 야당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할 텐데 만약에 그 선거 결과에 따라서 일당이 바뀔 수가 있다는 생각이 깔려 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 소 박사가 얘기한, 소국장이 얘기한 그거는 그들의 명분이죠.
예. 음.
어, 사실 뭐 국회법에 나흘 전에 뽑게 돼 있으니까 뽑아야죠. 아, 법을 계속 어기는데 이것까지 어기면 안 되잖아요.
음.
단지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정치적 계산이 있어서 저런
뭐
예.
공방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무슨 논란거리나 됩니까?
예, 국회법에 정해져 있고 국회법 다음으로는 국회 관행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아, 일당의 의장 맡는 게 관행인데 지금 야당이 뭐 다른 거 얻으려고 공세적으로 할 수는 있지만 그거 국민적 설득력이 없으면 무슨 주장이 힘이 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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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행이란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알기로 예전에 재선 의원이 나 국회 부의장 한번 하겠다 해서 <laughs> 출마를 해서 됐던 적이 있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관행도 가끔은 무시되는 게 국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과연 후반기 국회의장 어떤 분이 하게 될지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